죄송해요. 끊겼죠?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하나 버렸, 제가 아까 다 버렸어요. 한 백 개 정도 버렸거든요. 포도잼 쿠키 투. 아, 이거 원. 이게 투예요, 이게 투. 이거는, 이거는 초콜릿. 초, 녹인 초콜릿. 화면으로는 빨갛게 보이죠? 그다음에 이것도 젤리, 젤리, 젤리 말랑말랑거려요. 이거는 키위 라임 젤리. 이게 제일 아끼는 거예요. <laughs> 뭐가 떨어졌을까? 이거는 이상한 물엿. 이거는 과일 팥빙수. 이건 닭 우마이봉 타코야키. 수박 화채. 이거는 딸기 레몬 생크림 어, 아이스크림 케이크. 이것도 천연 제작이고, 이거는 빵, 팥죽.
야, 오덕이는 옥재 숙제 다 해가지고 갔냐?
아, 말하기.
응? 쟤는 숙제 다 했대?
이거는 과일 생크림 케이크. 아까는 과일 범벅이었죠? 음, 딸기 파르페.
아까 이 집은 더 안 해.
죄송해요. 아빠가 와서 딸기 파르페 시끄럽죠? 아, 고요. 비닐가 되게 끈적끈적거려서 끈적끈적거려요. 그리고 이거는 교환 가능하고요. 신청만 만들기 가능합니다. 이거는 신청할 때 만들기 가능하고요. 교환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아, 신청 올 때 못 만들어요. 이거는 팥죽. 이거는 신청 올 때 만들기 가능하지 않고요. 교환 가능하지 않습니다. 제가 레진이 없어서 안 돼서 이거는 신청, 아, 교환은 가능하지 않고요. 신청 오면 못 만듭니다. 이거는 두다리 치킨. 이건 신청 올 때 만들기 가능하고요. 교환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 빵은 교환 가능하고요. 신청 올 때 만들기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파르페는 교환 가능하지 않고요. 이거는 신청 오면 못 만듭니다. 이건 과일 팥빙수, 이거는 신청 올 때 못 만들고 교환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초콜릿 범버, 녹인 초콜릿. 이거는 신청 오면 만들기 가능하고요. 이거는 줄 수 있습니다. 교환 가능. 이거는 교환 가능하지 않고요. 신청 오면 만들 수 있습니다. 신청 올 때 못 만들고 교환 가능하지 않습니다. 아쉽죠, 타코야끼? 이거는 교환 가능하고요. 신청 올 때 만들기 가능합니다. 아, 밖에 시끄러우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교환 가능하고 신청 올 때 만들기 가능하고 젤리들은 다 가능합니다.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거. 이거는 교환 가능하고 신청 올 때 못 만들어요. 신청 올 때 만들기 가능하고요. 이거는 교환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건 교환 가능하지 않고요. 신청 올 때 못 만들어요. 이거는 못 만들고 못 줘요. 아, 이건 줄 수, 줄 수 있고 만들 수 있어요. 이거는 줄 수 없고 만들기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건 줄 수 없고 만들기 가능합니다. 줄 수 있고 만들기 가능합니다. 줄 수 없고 만들기 가능합니다. 줄 수 없고 만들기 가능하고요. 줄 수 있고 만들기 가능합니다. 이건 줄 수 있고 만들기 가능하고요. 줄 수 있고 만들기 가능하지 않고요. 아, 이거 아까 그거는 못 만들고요. 그럼 수박 화채는 교환 가능하고요. 어, 뭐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가능. 아!
왜 그러냐 너.
교환 가능합니다. 교환 가능, 신청 가능. 교 동그라미, 신 동그라미. 교환 가능하지 않고요. 신, 신청만 못 만듭니다. 교환 X, 신청 X.
교환 X, 신청 동구 X, 교환 X, 신청 yes, 교환 no, 교환 no, 신청 no, 교환 no, 신청 no, 교환 yes, 신청 yes, 고, 교환 no, 신청 no, 아 신청 yes. 그 다음에 지금 토핑 만들고 있어요. 토핑 만들고 있는 거고요. 네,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